여기 일본 최고 명문 고등학교의 한 교사가 있습니다. 15년 동안 그는 한국은 일본 덕분에 겨우 문명화된 나라라며 학생들에게 한국을 노골적으로 깎아내리며 가르쳐 왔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그렇게 깔보던 한국 땅을 밟자마자 단 몇 시간 만에 그의 15년 신념이 산산조각 나고 말았다고 합니다. 과연 무엇이 그 오만한 믿음을 무너뜨렸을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모리카즈입니다. 도쿄 최고 명문 고등학교에서 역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15년 동안 저는 일본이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나라라고 학생들에게 가르쳐 왔습니다. 특히 한국에 관해서는 일본의 우월성을 단호하게 강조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교육부에서 새로운 지침이 내려왔습니다. 학생들의 국제 이해력과 다문화 감수성을 높이기 위해 아시아 주변국 현장학습을 권장한다는 내용이었어요. 교장 선생님은 교직원 회의에서 이 지침을 공유하며 어느 나라로 갈지 제안을 요청했습니다. 대부분의 교사들은 예년처럼 대만이나 싱가포르를 추천했지만 저는 순간 이상한 충동을 느꼈습니다. 어쩌면 한국을 직접 보여줌으로써 일본의 우월함을 더 확실히 증명할 수 있지 않을까. 게다가 한국은 지리적으로 가깝고 비용도 상대적으로 저렴했습니다. 교장 선생님, 한국은 어떨까요? 제 입에서 나온 말에 저도 놀랐습니다. 회의실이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교장 선생님은 안경을 고쳐 쓰며 물었습니다. 모리카즈 선생, 한국이라니 의외군요. 특별한 이유라도 있습니까? 한국은 역사적으로 일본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학생들이 우리 역사와 그들의 발전 과정을 직접 비교하며 볼 수 있다면 좋은 교육적 경험이 될 것입니다. 교장 선생님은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흥미로운 제안이군요. 구체적인 계획서를 제출해 주시면 검토해 보겠습니다. 일주일간 밤을 새워 세부 계획서를 작성했습니다. 방문할 역사 유적지, 문화체험 활동, 현지 학교와의 교류 프로그램까지 모든 일정을 꼼꼼히 준비했어요. 물론 제 마음 한편에서는 학생들에게 한국의 열등함을 직접 보여줄 수 있다는 은밀한 기대도 있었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제 계획서를 검토한 후 승인했습니다. 학생들에게 독특한 경험이 될 것 같군요. 하지만 한국과 일본 사이에는 역사적 갈등이 있으니 학생들이 현지에서 불필요한 마찰을 일으키지 않도록 잘 지도해 주십시오. 물론입니다. 철저히 준비시키겠습니다. 교장 선생님의 허가를 받은 후 드디어 학생들에게 발표할 때가 되었습니다. 월요일 아침 저는 30명의 학생들 앞에 우뚝 서 있었습니다. 중대 발표가 있습니다. 저는 책상을 강하게 내리치며 선언했습니다. 올해 현장학습 목적지는 한국입니다. 교실이 즉각 충격의 숨소리와 속삭임으로 폭발했습니다. 한국이요, 선생님? 정말입니까? 타카시가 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내면의 동요를 감추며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서울과 주요 역사적 유적지들을 직접 답사할 것입니다. 하지만 선생님, 유키가 말했습니다. 선생님은 항상 일본 역사가 한국 역사보다 중요하다고 하셨잖아요. 이 여행은 일본의 우월성을 증명할 것입니다. 저는 선언했습니다. 제 목소리는 확신에 차 있었지만 내면에서는 다른 감정이 소용돌이쳤습니다. 소식은 금세 학교 전체에 퍼졌고 학부모들이 항의 전화를 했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저를 사무실로 불렀습니다. 모리카즈 씨, 예상대로 일부 학부모들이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한국 방문에 대한 교육적 목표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싶군요. 네, 교장 선생님. 학생들이 직접 다른 나라의 현실을 목격하는 것이 교과서 이론보다 더 값진 배움을 줄 것입니다. 제출한 계획서대로 철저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안심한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모리카즈 선생을 신뢰합니다. 학부모들도 설득해보세요. 그날 저녁 저는 좁은 아파트에서 한국 관련 지도와 가이드북을 펼쳤습니다. 서울의 첨단 건물들, 웅장한 궁전들, 광활한 시골 풍경을 보며 혼란스러웠습니다. 이것이 내가 학생들에게 묘사해온 후진국의 모습인가? 특히 경복궁 사진 앞에서 오래 멈춰 섰습니다. 일본 궁전과 비교하려 했지만 그 웅장함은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진정한 역사를 가르쳐야 한다. 저는 방문 장소들을 표시하며 말했습니다. 연습을 하면 할수록 제가 준비한 설명과 가이드북 내용 사이에 간극이 있었습니다. 한국의 발전이 모두 일본 덕분이라고 설명하려 했지만 그 논리가 저 자신에게도 설득력이 없었습니다. 만약 제가 지금까지 가르친 것이 완전한 진실이 아니라면 새벽이 밝아올 때까지 잠들지 못했습니다. 내일 저는 학생들에게 이 여행을 철저히 준비시킬 것입니다. 하지만 이 밤 저는 결연한 각오와 불안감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었습니다. 내면 깊은 곳에서 경고가 울렸습니다. 이번 여행에서 가장 큰 충격을 받게 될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일 거라고요. 저는 펜을 집어들고 여행의 목표를 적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진정한 역사교사인가 아니면 단지 편견의 전달자인가? 저는 일기의 마지막에 이 질문을 적었습니다. 그리고 답을 찾기 위해 한국으로 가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출발 당일 맑은 하늘이 우리를 반겼습니다. 학생들이 모두 모이자 저는 단호한 목소리로 지시했습니다. 줄을 서서 여권을 준비하세요. 모든 것을 비판적인 눈으로 관찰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비행기에 앉으면서 저는 준비해온 노트를 꼭 쥐었어요. 일본의 우월함과 한국의 발전이 모두 일본 덕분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런 진실을 학생들에게 보여줄 생각에 가슴이 벅찼죠. 그러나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한 순간 제 예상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출입국 심사장에는 로봇들이 승객들을 안내하고 있었어요. 놀랍게도 이 로봇들은 완벽한 일본어를 구사했습니다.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학생들은 환호성을 질렀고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입국 절차였습니다. 자동화된 게이트가 우리의 얼굴과 여권을 동시에 스캔했고 31명이 모두 통과하는데 10분도 걸리지 않았어요. 도쿄 공항에서는 최소 30분은 걸렸을 일이었습니다. 우리를 기다리던 버스는 낡은 차량이 아니라 수소 동력이라고 표시된 최신형 버스였습니다. 운전기사는 유창한 일본어로 인사했고 학생이 와이파이를 물었을 때 무료 고속 인터넷을 안내해 주었어요. 서울로 향하는 도로는 넓고 깨끗했으며 디지털 교통 표지판이 실시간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자동차들은 질서 있게 움직였고 경적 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았어요. 버스 정류장에는 심지어 온열 의자까지 있었습니다. 지평선 너머로 서울이 모습을 드러냈을 때 저는 숨을 죽인 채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 혁신적인 디자인의 마천루들이 하늘로 솟아 있었고 건물들 사이에는 푸른 공원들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넓은 강이 도시를 가로질러 흐르고 있었어요. 학생들은 창문 밖 풍경에 감탄했습니다. 건물들이 너무 현대적이에요. 태양광 패널이 어디에나 있어요. 한국은 너무 선진적이에요. 도쿄보다 더 현대적으로 보여요. 유키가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제 가슴에 무거운 돌덩이가 내려앉는 느낌이었어요. 혼란, 부끄러움, 그리고 이름 붙일 수 없는 감정이 복잡하게 섞였습니다. 타카시가 제게 조용히 물었습니다. 선생님, 왜 우리 교과서에는 한국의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았나요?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15년 동안 확신했던 한국의 열등함이라는 믿음이 단 몇 시간 만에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호텔에서 하룻밤을 보낸 후 저는 학생들을 서울 중심부로 안내했어요. 인사동이라는 거리를 걸었죠. 가이드북에는 문화 중심지라고 설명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눈앞에 펼쳐진 광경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여기를 보세요. 제가 말했습니다. 적절한 가이드처럼 보이려고 노력했죠. 그러나 말문이 막혔어요. 무슨 말을 해야 할까요? 이곳은 제가 교실에서 묘사했던 뒤떨어진 한국이 아니었습니다. 인사동은 구경하는 저조차 매료시키는 신구의 매혹적인 조화였어요. 수작업으로 그린 도자기를 파는 오래된 도예점이 디지털 메뉴판을 갖춘 세련된 현대식 카페 옆에 자리했답니다. 나무문이 있는 전통 찻집 옆에는 현대 미술 갤러리가 있었죠. 리나가 아름다운 캘리그라피 붓을 파는 가게를 가리켰어요. 저는 호기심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안에서는 노인 한 분이 수제 종이에 붓 기법을 시연하고 계셨어요. 우리를 발견하자 미소 지으며 인사했답니다. 일본에서 오신 손님들 환영합니다. 그분은 또렷한 일본어로 말씀하셨어요. 둘러보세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일본인임을 아셨을까요? 그리고 왜 이렇게 환영해 주실까요? 이것은 제가 학생들에게 기대하도록 가르쳤던 모습이 아니었죠. 일본어를 아주 잘 하시네요. 제가 말했습니다. 젊었을 때 교토에서 2년간 공부했어요. 그분이 설명하셨어요.
아름다운 도시죠. 절들이 참 좋았답니다. 가게를 나오면서 소타가 제게 속삭였습니다. 선생님, 여기 사람들은 모두 너무 친절해요. 선생님은 한국인들이 일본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하셨잖아요. 그의 말이 가슴을 찔렀어요. 사실이었으니까요. 제가 그렇게 가르쳤었죠. 정오쯤 창문에 화려한 한복이 전시된 전통 의상 가게에 다가갔답니다. 케이코가 기쁨에 차 숨을 들이켰어요. 입어봐도 될까요, 선생님? 제발요? 저는 망설이다가 동의했습니다. 안에서는 중년 여성이 우리를 환영하며 적절한 사이즈를 선택하도록 도와주셨어요. 곧 리나, 소타, 케이코가 화사한 한복 차림으로 나타났어요. 정말 아름답네요. 가게 주인이 케이코의 소매를 조정하며 말했습니다. 한복은 자연의 곡선미를 표현해요. 어떻게 흐르는지 보이나요? 우리 기모노와는 다르네요. 케이코가 관찰했어요. 기모노는 직선이 더 많죠. 여성은 고개를 끄덕였답니다. 네, 둘 다 다른 방식으로 아름다워요. 기모노는 직선과 기하학적 패턴의 우아함을 보여주죠. 한복은 산과 강처럼 흐르는 곡선을 기념합니다. 저는 그녀의 말을 새기며 조용히 서 있었어요. 너무나 단순한 관찰이었지만 깊은 통찰이 담겨 있었죠. 이웃한 두 문화 각자의 미적 철학을 가진 채로 어느 쪽도 다른 쪽보다 뛰어나지 않았습니다. 그저 달랐을 뿐이에요. 역사와 문화는 다르게 보일 수 있어요. 저는 거의 혼잣말처럼 부드럽게 말했답니다. 하지만 다르다고 해서 하나가 우월하다는 의미는 아니죠. 제 학생들이 저를 바라보았어요. 아마도 제 발언에 놀랐을 겁니다. 그들은 생각에 잠겨 고개를 끄덕였죠. 배고파요, 소타가 말했어요. 우리는 선명한 빨간 소스에 매운 떡볶이를 만들고 있던 활기찬 여성의 작은 길거리 음식 가판대를 찾아냈어요. 그녀는 우리에게 먹어보라고 손짓했답니다. 조심하세요, 아주 매워요. 그녀는 간단한 영어로 웃으며 경고했어요. 우리는 각자 김이 모락모락 나는 떡볶이가 담긴 작은 종이컵을 받았습니다. 제 학생들이 첫 입을 베어 먹는 것을 지켜봤어요. 그들의 눈이 커졌다가 이내 눈물이 고였답니다. 곧 그들은 웃으며 입을 부채질했죠. 매워. 너무 매워요. 리나는 물을 마시며 외쳤어요. 저도 제 것을 맛보았고 즉각적인 화끈함 뒤에 복잡하고 맛있는 맛을 느꼈답니다. 매운맛에 눈물이 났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이 낯선 음식을 함께 시도하는 경험이 우리를 더 가깝게 만들었죠. 계속 여행하면서 저는 제 학생들이 변화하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들은 모든 것에 대해 질문하고 현지인들과 사진을 찍고 간단한 한국어 구문을 배우려고 노력했답니다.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와 도시 불빛이 내려다 보이는 창가에 혼자 앉았습니다. 노트북을 열고 적기 시작했어요.
현대적인 한국. 존경스러운 사람들. 내 마음속에 새로운 감정. 내가 틀렸어 천천히 덧붙였어요. 15년 동안 나는 학생들에게 일본이 모든 면에서 한국보다 우월하다고 가르쳤다. 하지만 오늘 서울을 걸으며 두 나라 모두 아름다움, 전통, 혁신을 가지고 있음을 보았다. 도예점 주인은 사랑을 담아 교토를 말했고 한복 판매자는 기모노를 감상했다. 서로에 대한 존중의 여지가 있다. 노트북을 닫고 반짝이는 서울 스카이라인을 바라봤어요. 내일은 역사적인 장소들을 방문할 예정이었고 또 어떤 오해들이 깨질지 궁금했어요. 처음으로 제 경력에서 저는 다시 진정한 학생이 된 느낌이었어요. 겸손하면서도 가슴 벅찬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이 경계를 넘어 연결되는 모습을 보며 그 모든 것이 가치 있었다고 느꼈답니다. 다음 날 아침 무거운 구름이 하늘을 덮었습니다. 마치 제 가슴을 짓누르는 듯 했어요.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을 방문하는 날이었습니다. 여행 일정 중 가장 두려웠던 순간이 드디어 왔답니다. 붉은 벽돌로 지어진 위압적인 건물 앞에 섰습니다. 학생들에게 함께 움직이라고 말했어요. 제 목소리가 공허하게 울렸죠. 지난 15년간 저는 한국에서의 일본의 역할을 선별된 사실로만 가르쳤습니다. 발전과 근대화를 강조했어요. 불편한 진실은 슬쩍 넘어갔죠. 이제 독립운동가들이 갇혔던 이 감옥 앞에 서니 온몸이 떨렸습니다. 다이치가 이곳이 어떤 곳인지 물었어요. 잠시 망설이다 대답했습니다. 일본이 한국을 점령했을 때의 감옥이란다. 점령이란 단어가 제 입에서 낯설게 느껴졌어요. 수업에서는 항상 합병이나 통치라는 말을 써왔으니까요. 무거운 나무문을 통해 들어서자 차가운 공기가 옷을 뚫고 스며들었습니다. 한국인 가이드 민지 씨가 우리를 맞이했어요. 그녀는 일본인인 우리에게 말을 순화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분노를 드러내지도 않았어요. 단지 역사적 사실을 차분히 전달할 뿐이었죠. 좁은 감방들을 지나며 학생들의 표정이 점점 굳어갔습니다. 돌바닥에 얇은 진매트만 깔린 독방, 허름한 옷을 입은 죄수들의 사진, 사람이 겨우 앉을 수 있을 정도의 징벌실을 보았어요. 민지 씨의 설명이 쓸쓸하게 울렸습니다. 죄수들은 똑바로 설 수도 없는 이곳에서 며칠씩 갇혀 있었죠. 학생들의 얼굴을 지켜봤어요. 그들은 이런 역사를 본 적이 없었습니다. 솔직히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일본 교과서에서 이런 내용은 각주에 불과했으니까요. 강제 노동에 관한 전시실로 이동했습니다.
케이코가 이 사람들이 범죄자였냐고 물었어요. 민지 씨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일부는 범죄자였지만 대부분은 한국어를 가르친 교사들, 항해 시위를 한 학생들, 자국의 자유를 원했던 평범한 시민들이었답니다. 제 위장이 뒤틀렸어요. 이런 내용들이 바로 제 수업에서 빠뜨린 것들이었습니다. 다음 방에는 고문 도구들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물고문대, 전기장치, 금속 구속구였죠. 사실적인 설명이 오히려 더 충격적으로 다가왔습니다. 다이치가 갑자기 눈을 가리고 돌아섰어요. 그의 어깨에 손을 올렸지만 그는 알아야 한다며 자리를 지켰습니다. 죄수들이 가족에게 쓴 편지가 담긴 진열장이 가장 가슴 아팠어요. 눈물이나 피로 얼룩진 종이들이었습니다. 어머니 걱정 마세요. 강하게 버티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이들아, 내가 무엇을 위해 싸웠는지 기억하거라. 이들은 추상적인 역사 속 인물이 아니었어요. 누군가의 아들, 어머니, 아버지, 딸이었죠. 학생들이 눈물을 훔치는 모습에 제 마음도 무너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돌에 새겨진 수천 개의 이름이 있는 추모벽 앞에 섰어요. 이분들은 이곳에서 돌아가신 분들입니다. 민지 씨의 목소리가 홀을 채웠습니다. 완전한 침묵이 내려앉았어요. 유일한 소리는 학생들의 조용한 훌쩍임뿐이었죠. 가슴이 실제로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역사는 종이 위의 글자가 아니었어요. 실제 사람들의 삶과 죽음이었습니다. 웃고 울고 사랑하고 고통받은 사람들의 이야기였죠. 모두가 떠난 후에도 저는 그 자리에 서 있었어요. 미안합니다. 아무도 들을 수 없는 속삭임이었지만 가슴 깊은 곳에서 우러나온 말이었습니다. 민지 씨가 다가와 저를 바라봤어요. 괜찮으세요? 그녀에게 어떻게 이런 아픈 역사를 분노 없이 이야기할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그녀의 대답이 제 가슴을 울렸어요. 이것은 죄책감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기억하는 거예요. 역사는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고통스러운 부분과 자랑스러운 부분 모두요. 호텔로 돌아가는 버스에서 아무도 말하지 않았어요. 침묵이 필요했습니다. 어떤 교훈은 말이 아닌 가슴으로 느껴야 하니까요. 그날 밤 창가에 앉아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 내가 피해왔던 역사를 보았다. 감옥방, 고문 도구들, 자유를 원했던 사람들의 편지. 나는 역사의 한쪽 면만 가르쳐왔다. 이제부터는 아플지라도 전체 진실을 가르칠 것이다. 특히 그것이 아플 때. 그때가 가장 중요하니까. 점심 식사 후 우리는 다시 버스에 올랐습니다. 서대문 형무소의 기억이 아직 남아있어 모두가 조용했어요. 오후 일정표를 보는 순간 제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평화의 소녀상 방문이었어요. 이른바 위안부 동상이라 불리는 곳이었죠. 그동안 저는 이 주제를 교실에서 의도적으로 피해왔답니다. 한국의 정치적 과장이라며 일축했었죠. 하지만 감옥에서 마주한 진실 이후 제가 외면해온 다른 역사들에 대한 두려움과 호기심이 섞인 감정이 밀려왔어요. 일본 대사관 앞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는 의자에 앉아있는 소녀의 청동상이 자리하고 있었어요. 15살 정도로 보이는 그 소녀는 제 학생들과 비슷한 나이였습니다. 짧은 머리카락 아래 슬픔과 강인함이 공존하는 표정이 가슴을 찔렀어요. 그녀 옆에는 누군가를 기다리는 듯한 빈 의자가 놓여 있었답니다. 케이코가 가장 먼저 소녀상에 다가갔어요. 그녀의 얼굴을 한참 바라보더니 너무 어려 보인다며 속삭였습니다. 맞다고 대답했어요. 전쟁 중에 끌려간 많은 여성들이 그저 어린 소녀였다고 말했죠. 제가 이런 말을 소리내어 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일본에서는 그저 불편한 과거로 치부되었던 이야기였으니까요. 동상 주변에는 노란 종이 나비들, 작은 꽃다발들, 손으로 쓴 메모들이 놓여 있었어요. 안내판에는 세 나라 언어로 이 소녀상의 의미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 평화의 소녀상은 전쟁 중 강제로 끌려간 수천 명의 소녀들의 고통을 기억하고 이런 비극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세워졌습니다. 그 단순한 문장이 제 목을 조이는 듯 했어요. 원망이나 분노가 아닌 기억과 치유를 위한 메시지였습니다. 야마모토가 자기 교복 재킷을 벗어 소녀상에 살며시 둘렀어요. 금방 미끄러져 내렸지만 그의 붉어진 얼굴에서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소타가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물었습니다. 깊은 숨을 들이마셨어요. 과거라면 얼버무리거나 변명했겠지만 이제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전쟁은 끔찍한 선택을 하게 만든다고 힘을 위해 싸우는 국가들은 인간의 존엄성을 잃기 쉽다고 솔직하게 말했어요. 일본인으로서 직면하기 어렵지만 필요한 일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아이들은 그 어느 때보다 진지했어요. 장난기 많은 아이들이 이토록 조용히 역사의 무게를 느끼는 모습이 새삼 놀라웠습니다. 리나가 소녀상 옆 빈 의자의 의미를 궁금해했어요. 마침 지나가던 한국 대학생이 그것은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싶은 모든 이들을 위한 자리라고 설명해 주었답니다. 학생들은 제 지시 없이도 하나둘 동상 주변에 작은 정성을 놓았어요. 꽃 한 송이, 종이에 쓴 짧은 메모, 심지어 동전까지. 그들의 마음에서 우러난 행동이었죠. 해가 기울어갈 무렵 모두를 모아 소녀상 주위에 원을 만들었어요. 역사는 아플 수 있지만 직면하는 것이 치유의 시작이라고 말했습니다. 버스로 돌아가는 길 평소 조용한 나카무라가 제 옆으로 다가왔어요. 선생님, 우리가 집에 돌아가면 진짜 역사를 가르쳐 주실 건가요? 어려운 부분까지 모두요. 그 질문이 마음을 강타했습니다.
귀국 후에도 이 용기를 유지할 수 있을까? 동료들의 시선과 비판을 견딜 수 있을까? 예전에 저라면 분명 망설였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따뜻한 미소로 대답했어요. 그래, 모든 역사와 모든 진실을 가르칠게. 그것이 진정한 교사의 사명이니까. 그 순간 느낀 자부심은 과거의 우월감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편안함 대신 진실을, 고집 대신 성장을 선택한 데서 오는 자부심이었답니다. 버스에 오르며 깨달았습니다. 오랫동안 제 안에 뿌리내린 편견이 마침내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것을. 도쿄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은 고요했습니다. 창밖 구름을 바라보며 불과 한 주 만에 제 안의 무언가가 완전히 바뀐 것을 느꼈어요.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았답니다. 공항에서 학생들과 헤어질 때 케이코가 아버지에게 학교에서 배운 것과 너무 다른 역사를 봤어요 라고 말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녀의 아버지가 저를 의심스럽게 바라봤지만 이제 더 이상 진실을 숨길 생각은 없었어요. 주말 내내 잠을 설쳤습니다. 월요일이 두렵기도 했지만 동시에 기다려졌어요. 마침내 결심했답니다. 더 이상 거짓된 역사를 가르치지 않겠다고. 월요일 아침 평소보다 일찍 학교에 도착했어요. 책상을 원형으로 재배치하고 제 책상 위에는 세 장의 사진을 놓았습니다. 현대적인 서울 스카이라인, 서대문 형무소의 감방들, 그리고 평화의 소녀상이었죠. 종이 울리고 학생들이 모두 자리에 앉아 깊은 숨을 들이마셨어요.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솔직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제가 틀렸습니다. 그 말이 제 입에서 나오니 이상하면서도 묘하게 해방감이 느껴졌어요. 수년간 편견을 가지고 역사를 가르쳤다고 고백했습니다. 일본이 항상 우월하고 옳다고 믿었다고요. 서울 사진을 가리키며 그들의 선진 문화와 기술을 보았다고 말했어요. 감옥 사진을 통해 일본 점령기의 고통스러운 진실과 마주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소녀상 앞에서는 역사적 아픔에도 불구하고 원망이 아닌 이해와 치유를 추구하는 사람들을 만났다고 말했어요. 이제부터 불편하더라도 일본이 완벽해 보이지 않더라도 온전한 진실을 가르치겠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교육이니까요. 예상과 달리 학생들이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야마모토가 일어나 오히려 솔직함이 더 큰 신뢰를 준다고 말했습니다. 그날 오후 교장실로 불려갔습니다. 이제 해고되겠구나 싶었죠. 많은 학부모들이 연락했다는 얘기에 마음이 무거웠어요. 그런데 뜻밖에도 대부분이 감사 인사였답니다. 한 학부모는 제 아이가 처음으로 저녁 식사 때 역사에 관해 이야기했어요. 선생님이 배우고 변화할 용기가 있었다고 말하더군요 라고 전했답니다. 물론 모두가 환영한 건 아니었어요.
비애국적이라는 비판도 있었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균형을 맞추라고 조언하면서도 중요한 말을 해주셨어요. 우리의 실수를 포함한 역사를 비판적으로 가르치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애국입니다. 리나의 제안으로 편견 없는 역사 동아리가 탄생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모여 다양한 관점에서 역사를 연구했어요. 화상으로 서울의 학생들과도 연결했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진정한 우정이 꽃피었어요. 한국어와 일본어를 서로 가르치며 음악과 게임 같은 공통 관심사도 발견했습니다. 우리 동아리 모토는 간단했어요. 용감한 마음이 진실을 찾는다. 교실에 현수막으로 걸어두었죠. 다음 해엔 더 많은 학생들이 한국 현장학습에 신청했어요. 첫 여행 이후 2년이 지났을 때 서대문 형무소를 안내해 주었던 민지 씨가 도쿄를 방문한다는 소식이 왔습니다. 역사적 화해 컨퍼런스 참석차 왔는데 제 학급에서 강연하고 싶다고 했어요. 민지 씨는 우리 교실의 현수막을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고통스러운 역사를 인정하면서도 그 안에 갇히지 않는 법을 보여주셨네요. 한국에 다녀온 학생들과 그렇지 않은 학생들이 함께 그녀의 이야기를 듣는 모습을 보며 깊은 평화를 느꼈어요. 한때 제 마음을 가득 채웠던 편견이 이제는 이해와 치유에 대한 열망으로 바뀌었답니다. 가르치는 일이 이제야 진정한 소명처럼 느껴졌어요. 단순히 사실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을 찾는 용기와 타인을 이해하는 연민을 키우는 일이었죠. 쉽지 않은 길이었습니다. 비판과 의심, 부끄러움과 마주해야 했어요. 때로는 틀렸다고 인정하는 것이 가장 용감한 일이에요. 그리고 때로는 그것이 아름다운 시작이 되기도 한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웃음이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밝은 마음이 건강과 행복을 불러옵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터치글로벌을 더 재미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줍니다. 좋아요는 터치, 구독은 글로벌하게. 놓치기 아까운 이야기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가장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터치글로벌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